오늘은 당뇨병 예방을 위한 TOP 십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혈당 조절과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슈퍼푸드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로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 먹으면 훌륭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마그네슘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샐러드나 나물로 시금치를 자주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귀리입니다. 귀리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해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아침으로 오트밀을 즐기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가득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단한 간식으로 아몬드를 선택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연어를 구워서 샐러드와 함께 드시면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여섯 번째 슈퍼푸드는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줍니다. 렌틸콩을 활용한 수프는 건강한 저녁 식사로 제격입니다. 일곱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신선한 과일과 함께 아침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식이섬유와 항산화제가 가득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항염 효과도 뛰어납니다. 찜 요리나 볶음 요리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아홉 번째 슈퍼푸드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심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시면 맛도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퀴노아입니다. 퀴노아는 고단백 식품으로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을 서서히 올립니다. 밥 대용으로 활용하거나 샐러드에 넣어 건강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이렇게 당뇨병 예방을 위한 TOP 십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슈퍼푸드들을 꾸준히 섭취하시면 당뇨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